누가복음 17장 11절 말씀부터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건강 잘 챙기시고 허락하신 오늘 하루의 삶이 여러분에게 풍성한 하늘의 은혜를 경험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더 큰 축복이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마다 희락이 있고 기쁨이, 하늘의 기쁨이 넘치고 회복되고 하늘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길 바라고, 여러분이 닿는 곳곳마다 생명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의 이야기, 그것은 나병 환자 10명이 깨끗함을 받게 되는 사건입니다. 오늘 보면 본문의 말씀 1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이런 이 표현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예수의 어떻게 보면 또 하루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루의 일상 속에서 여정 속에서 길을 지나가시다가 일어난 사건입니다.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 높여 말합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병 환자다 보니까 사람들과 접촉할 수 없고 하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다라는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 공동체 안으로 들어올 수 없고 멀리 서서 외칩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외침은 얼마나 간절했을까, 절실했을까를 보게 됩니다. 그 10명이 다 절실합니다. 간절합니다. 그리고 그들과 예수 사이에는 거리가 있습니다. 그들과 그 예수가 머물고 계시는, 예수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 혹은 지역사회하고는 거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 거리감을 뛰어넘어서 예수께 자신의 소리를 전달합니다. 그만큼 절실하고 간절했습니다. 단지 물리적 거리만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나병 환자의 입장에서는 사회적 거리도 있었겠죠. 사람들의 인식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들을 쳐다보면서 비웃거나 때로는 저주하거나 때로는 우리가 죄인이다라고 여기면서 이 사람들을 깔보고 낮게 보는 그런 사회적 시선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느끼는 그 거리감은 매우 커서 가까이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사회적 거리감이든 물리적 거리감이든 이들을 막아설 수는 없었던 것이요. 무엇이 이들을 담대하게 했을까? 그것은 절실함, 간절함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는 무엇에 절실해야 할까? 무엇에 간절해야 할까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는 바랍니다. 우리 코디엠의 가족 여러분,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절실하고 간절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늘의 은혜입니다. 쉬운 일 같습니다. 우리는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늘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시면 좋겠다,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여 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늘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우리는 이 세상에 보이는 것 혹은 경험되어지는 것, 당면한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잊고 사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잊고 살다 보니까 하나님을 찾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어떠한 종교적인 시간에 문득 생각나죠. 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구나. 그러나 그것은 절실하지도 간절하지도 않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 앞에 제안합니다. 오늘 하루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에 간절해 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간절히 절실히 찾는 것과 동시에 찾아야 될 것이 그 은혜가 어떤 방식으로 임하느냐, 진짜 은혜가 뭘까 했을 때에 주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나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충만하게 하옵소서, 말씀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그런데 이 이야기의 가장 시작점은 우리의 절실함과 간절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도록 말씀과 동행하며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간절히 함께 구하는 그 간절함으로 절실함으로 오늘 이 새벽을 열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를 찾고 예수님 앞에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자, 두 번째 오늘 제가 나누고 싶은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 앞에 불쌍히 여겨달라고, 우리를 고쳐달라고 하는 거죠. 사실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말은 나병 환자 입장에서 이 불쌍히 여김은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외로움도 있을 수 있고 사회적 거리감으로 인하여서 외롭기도 하고 이 자존감이 땅에 떨어져 있고 인생의 의미를 상실하고 이런 여러 가지 불상의 요소들이 있겠지만 근본적으로 이들이 그 모든 것의 출발점은 나병 환자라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의미 속에는 이 병을 고쳐주세요라는 의미도 들어가 있겠죠. 그때에 그러면 저는 항상 이제 이 다음 질문이 우리의 인생 속에서 과연 어떻게 그 다음 스텝으로 우리를 견인하는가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고쳐주세요, 고쳐주세요 했는데 그럼 어떻게 고칠 것인가? 약을 주실 것인가? 아니면 진단을 검진을 하고 그래서 처방을 하고 뭐 어떻게, 아니면 뭐 수술을 할 것인가? 약을 먹는 약을 주실 것인가? 아니면 바르는 약을 줄 것인가?
그러니까 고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절실함과 간절함은 우리의 필요이기 때문에 그것을 토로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방법론에 있어서 우리의 방식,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방식, 내가 순종할 수 있는 방식, 혹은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 이것이 문제입니다. 내 생각에는 이게 될까? 라고 하는 방식을 예수께서 요구하셨을 때에 내가 수용할 수 있는가요? 아프고 힘들면, 결핍이 있으면 간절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시한 예수님의 메시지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가? 이 문제는 다른 문제죠. 왜냐하면 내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생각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의 말씀 혹은 예수의 처방이 중요한 거죠. 예수의 방식이 중요한 겁니다. 내 생각, 내 방식으로 그동안에 못 고쳤지 않습니까? 내 생각으로 고치고 내 생각으로 행동해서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면 벌써 해결됐겠죠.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오면서도 주님의 방식이 아니라 내 생각에 갇혀 있을 때가 많아요. 매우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러나 주님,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듣겠나이다. 주님의 방식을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가장 기본적인 것이 기적의 시작입니다. 오늘 보시면 불쌍히 여기소서 한 다음에 예수께서 이들에게 내리신 처방은 이겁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여러분, 이것은 당시에 나병 환자들이 이 제사장으로부터 몸을 보이고 검증을 받고 깨끗하다는 것이 있어야 다시 이 커뮤니티 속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제사장한테 보이라는 것은 내가 그동안 그 과정 속에서 그 제사장 앞에 나가기 전에 뭔가 내 몸에 변화가 있거나 확인되거나 아니면 어떤 조치가 있거나 약을 발랐거나 약을 먹거나 등등의, 아니면 뭐 예수가 안수를 하였거나 등등 어떠한 자신들이 생각했을 때에 치료 행위가 일어났다라고 생각 들지 않는데 그냥 가라고 한다고 해서 간다는 게 가능한 일인가? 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갔어요. 그리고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다. 이거 참 우리가 이 단 한 줄의 메시지를 보면서 이게 쉬워 보이지만 예수는 이들에게 말씀 외에 아무것도 한 게 없잖아요.
그리고 그것이 내가 낫기를 원한다 라든지 예수의 이름, 내 이름으로 명하노니 회복되라 라든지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가라. 그러니까 그 순종하러 가다가 몸이 난 거예요. 그 중간에 어떤 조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 예수의 역사를 믿습니다. 상상할 수 없고 생각할 수 없고 예상할 수 없는 방식으로 예수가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임할 때에 역사는 일어납니다. 우리의 생각에 갇혀서, 예수를 우리의 생각에 가두어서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진행되지 않을 때에 이해되지 않고 그래서 따를 수 없고, 그러니까 내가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수용되지 않는 일이 우리에게 요구될 때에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가, 매우 중요한 이슈입니다. 세 번째로 더 나아가서 진정한 의미의 우리의 축복이 무엇일까? 이미 이 10사람은 축복을 받은 거죠. 엄청난 복을 누리는 겁니다. 자기 인생의 최대의 문제가 해결되었고 간절히 원했던 것이 성취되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축복은 바로 그 다음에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이들이 받았던 진짜 축복은 뭐냐면 19절에 이르는 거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구원하였다라는 의미, 나병 환자의 상태에서 정상적인 사람 상태로 구원받은 거죠. 그러나 그것은 10사람이 모두가 받았습니다. 그 10사람이 다 이제 정상인처럼 생활하기 때문에 이미 구원을 받은 거죠. 그런데 이 19절의 구원은 무엇일까요? 그럼 구원의 본질적인 문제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창세기 3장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결별됩니다. 하나님의 세계에서부터 쫓겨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끝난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뭐냐? 다시 그 관계가 회복됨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사람은 육신의 몸을 해결하는 것을 경험하고 그냥 가버렸어요. 그런데 이 한 사람 사마리아 사람은 예수께 찾아와서 엎드려서 감사합니다. 다시 말해서 나머지 아홉은 예수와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예수와 관계가 회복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왜 사마리아 사람이라 라고 표현했을까? 사실은 사마리아 사람이야말로 예수님과의 유대인과의 관계의 회복을 원하지 않는 거죠. 기대하지도 않고 원하지도 않습니다. 그 시대에 사마리아인들이 갖고 있는 사회적 편견과 그 갭이 있었죠. 이 유대인들과의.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이 사마리아인은 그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돌아와서 예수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수의 그 행위에 대한 예수의 평가는 이렇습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다. 여러분, 예수 앞에 감사합니다. 예수 앞에 감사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 사마리아 사람이 어떠한 율법적 유대 종교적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간 게 아니에요. 뭐 제사를 드렸습니까? 예배를 드렸습니까? 뭘 했습니까? 안 했죠. 그러니까 뭘 했냐? 감사했어요. 누구한테요? 예수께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들은 제사장에게 갔단 말이죠. 아홉은 가서 치료를 받은 것을 확인한 후에 그냥 세상으로 간 거예요. 그런데 이 한 사람은 돌아와 예수 앞에 선 거예요. 그것은 마치 축복 그 자체의 관심보다는 이 축복이 시작된, 축복을 베푸신 그분 앞에 와 감사하며 그 관계를 회복시킨 거죠. 그래서 그것을, 그러니까 예배적 삶을 살게 되는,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삶을 살게 되는 그 관계의 회복이 참된 구원을 이룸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루를 시작할 때 절실합시다. 간절합시다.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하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실 때에 성령이 인도하심을 통하여 우리가 갈 때, 살아갈 때에 오늘 하루 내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생각에 맞추게 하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베푸신 그 축복에 사로잡힐 것이 아니라 그 축복의 근원 되시고 우리를 살피시고 복 주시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하나님과의 교제에, 하나님과의 사랑에 더 관심을 갖고 그것을 날마다 이루어갈 때에 우리가 새로운 구원을 경험하게 됨을 믿읍시다. 그리고 그러한 날마다 새롭게 되는 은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함으로 형통한 자가 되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우리 코디엠교회 성도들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새 하루를 주셨사오니 새 은혜도 주시옵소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의 일과 속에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경험되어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주님 살피사 우리의 갈 길을 밝혀주시고 가야 될 길 가게 하시고 만나야 될 사람 만나게 하시고 전해야 될 말을 전하게 하셔서 우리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생명의 역사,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세상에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닫고 감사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제물을 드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가 날마다 넘쳐서 우리의 감사를 통하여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세상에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며 하나님과 관계가 더 깊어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